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얘기는 또 어떤 얘기일까요? 충청북도 진천군과 경기도 용인시를 가리키는 표현 가운데 생거진천 사거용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았을 때는 진천에 거주하고 죽어서는 용인에 거주한다는 그런 말인데요. 이 말이 생기게 된 유래에 대해서 전해지는 설화가 있습니다. 옛날 진천에 추천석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의 아내 옆에서 잠이 들었다가 애절한 통곡 때문에 잠에서 깼습니다. 아내가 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자식들도 슬프게 울고 있는 거예요. 추천석은 아내에게 왜 그렇게 우느냐 고 물었는데 아내는 그의 말을 듣지 못하고 계속 울기만 하는 겁니다. 우리를 두고 먼저 세상을 떠나시면 어떡합니까? 라면서 목 놓아 우는 아내를 보고서야 추천석은 아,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 저승사자가 들어와서 추천석을 염라대왕 앞으로 데려갔습니다. 염라대왕이 어디서 왔느냐? 예, 저는 진천에 사는 추천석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염라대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저승사자들이 용인의 추천석을 데리고 와야 하는데 그만 실수해서 진천 사는 동명이인을 데려온 것입니다. 염라대왕은 이 사람을 돌려보내고 용인의 추천석을 데려오라고 저승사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추천석은 가족과 다시 만날 생각으로 진천의 집으로 돌아왔겠죠. 그런데 이미 자신의 몸은 땅에 묻히고 집에는 위패만 놓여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추천석은 다시 자신의 몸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러던 중에 용인에 사는 추천석의 몸을 빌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용인의 추천석은 저승사자들이 데려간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바로 용인으로 향했습니다. 용인의 추천석의 영혼은 저승사자들이 데려갔지만 다행히 몸에 약간의 온기가 남아있었고 아직 장례를 치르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용인의 추천석의 몸에 들어갔습니다. 용인 추천석의 가족들이 통곡하다가 꿈틀꿈틀 움직이는 추천석을 보고 놀라서 여보, 다시 살아났구려 라면서 반가워했습니다. 깨어난 그는 용인 추천석의 아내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했지만 허허, 가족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하겠지요. 다음 날 진천 집으로 간 추천석은 아내를 보고 여보, 나요, 내가 돌아왔소 했습니다.
아내는 웬 낯선 사람이 헛소리를 하니 이상해서 마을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진천에서부터 따라온 추천석의 아내와 식구들은 뒤늦게 도착해서 남편이 미친 것 같습니다 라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추천석은 그간 사정을 모두 이야기했지만 마을 사람들에게 매질을 당하고 결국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고을원에게도 그간의 사정을 모두 말했습니다. 그러자 고을원이 이승에는 영혼이 아니고 육체가 인정되니 용인 가서 살아라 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결국 추천석은 용인으로 돌아와 용인 추천석으로 살았습니다. 이때부터 생거 진천, 사거 용인이라는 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laughs> 자, 위의 설화는요, 경기도 용인시와 충청북도 진천군에서 같이 전승하는 이야기입니다. 영혼이 저승에 갔는데 염라대왕이 돌아가라고 해서 다시 이승으로 돌아오지요. 그러나 몸이 매장돼서 다른 사람의 몸으로 산다는 그런 내용인데, 이는 영과 육이 분리된다는 죽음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유래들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진천군에 사는 처녀가 용인으로 시집을 가서 아들을 낳았는데 남편이 그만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서 진천으로 돌아와 재혼을 해서 거기서도 아들을 낳습니다. 시간이 흘러 용인에서 낳은 아들이 어머니를 모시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진천에서 낳은 아들이 이를 반대하고 고을원이 판결을 내리기를 살아있을 동안에는 진천에 의부가 있으니 거기서 살고 죽은 이후에는 용인에서 모셔라 라고 판결을 해 주었다는 겁니다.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평덕왕 최유경의 아들인 최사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생전에는 진천에서 부친을 모셨고 사후에도 부친의 묘소 아래 묻혀 부친의 넋을 모시고자 유언했다 고 해서 생겨났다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영혼과 육체가 뒤바뀌는 이런 얘기는 요즘 드라마에서도 간혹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여기에서 그 아이디어를 따가지 않았을까요? <laughs>